네, 저는 자산어보를 연출한 감독 이준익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영화가 끝났죠? 어떻게 영화가 즐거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휴일날 소중한 시간인데 벚꽃놀이 안 가시고 흑산도에 잠시 머무르신 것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영화가 좀 어찌 보면 쉽고요. 또 어찌 보면 좀 어렵고 좀 그래요. 근데 두 번 보면 확실하게 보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좀 전에 영화 속에서 봤던 배우들 소개하겠습니다. 복례 민도희 씨.
네, 안녕하세요. 복례 역을 맡은 민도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시간이셨죠? 네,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오늘 가지고 가시는 깊은 여운, 네, 오래오래 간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대역의 변요한입니다. 영화 주말에 보러 와주신 분들께 <clears throat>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두 번 보면 또 나한테 던지는 질문이 달라지는데, 저는 제가 좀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런지 한 세네 번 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 예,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추천도 부탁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복례랑 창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았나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풍환 역을 맡은 차순배입니다. 어느 분이 영화를 보시고 나서 마치 수묵화를 본 것처럼 마음 깊이 새겨지고 그리고 오랫동안 여운이 남는 영화였다 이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두어 번 더 봐야겠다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저는 이 영화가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퇴장하기 전에 감독님하고 배우분들께서 준비한 그 소정의 증정품인데요. 일단 저희가 다 드릴 수는 없는 점 죄송하고 친필 사인 들어간 포스터입니다. 객석에 올라가서 그냥 한 분씩 정해가지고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laughs> 문어준익이랑 뭐죠? 요한이 나한테 장가왔을 것 같다. 네, 아무튼 극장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촬영 인사 감사합니다.